지난 시간 특별한 게스트분들과 함께한 하루 낚시였습니다. 다양한 어종이 대량으로 방류되는 만큼 기대감을 갖고 시작된 낚시였는데요. 그 중에서도 물돼지라 불리는 향어가 대상어종이었습니다.
<laughs> 나도 못 걸어내는데.
김상현을 시작으로 손맛이 이어지는가 했지만 안타깝게도 더 이상의 입질은 없었는데요. 어쩔 수 없이 다음을 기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 뒤 다시 이곳을 찾았는데요. 그 사이에도 꾸준한 자원관리는 계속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철갑상어의 향어까지 방류는 지속적으로 진행되었는데요. 본격적인 가을로 접어든 시기, 오늘도 녀석들을 낚기 위한 그녀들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출발!
오늘은 9.15지 최상류 포인트입니다. 김상현의 도움을 받아 낚시 준비가 한창인데요. 지난 시간엔 입질이 없어 문제였지만 오늘은 바람이 복병인가 봅니다. 매섭게 불어오는 바람 탓에 시작부터 걱정이 앞서는 꾼들인데요. 이젠 꽤나 바람도 차갑게 느껴지는 계절입니다. 그 와중에도 찌에서 눈을 떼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때 첫 입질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과는 다르게 빠르게 찾아온 입질인데요. 첫 입질에 대상어종인 향어를 낚아내고 있는 지훈 씨입니다.
자, 거기 올라온다. 또 뒤로 왔잖아. 앞으로 가 팔을 올리라고, 팔을. 그렇지.
묵직한 손맛에 당황한 것도 잠시, 김상현의 도움을 받아 침착하게 녀석을 끌어내고 있는 지훈 씨인데요. 꽤 괜찮은 씨알의 향어가 낚이고 있습니다.
들어가게 들어가면 위치는 터져요, 100%. 그렇지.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오너라 하고 꼬시고.
짠! 안녕. 안녕. <laughs> 와. 근데 엄청, 엄청 무거웠어.
나도 한 번만.
이거를 하는데.
어떻게 들었어?
이렇게 해서.
그래서 밑으로.
어,
오.
우와.
아, 이 정도 무게구나.
어, 근데 그때는 조금 더 무겁고.
아하. 이 기운을 받아서 나도 꼭 잡아볼래.
아니, 그래도 이게 터져 있으면 더 좋을 텐데.
나도 잡아볼래.
우와.
먹어놓은
조심히.
오, 어때?
안녕. 오!
괜찮지?
나도 꼭 친구 데려와줘. <laughs>
이따 다시 와야 돼? <laughs> 안녕!
확실히 전과는 다른 조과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지 조사님에게도 향어가 낚이고 있습니다. 한참을 물속에서 저항해보는 녀석. 덩치만큼이나 묵직한 손맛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다 나오네.
아까 거보다 더 크네.
몇 마리째 낚으신 거예요?
5마리.
벌써 5마리요?
예.
그 집어란 얘기가 고기를 모은다는 뜻이거든.
네.
그게 제일 좋은 건데 지금 바람이 앞에서 불어서 내가 집어를 하라고 말을 못 하겠어요.
집어를 하지 못한 걱정도 잠시였습니다.
채요, 채요, 채요.
입질은 꾸준히 찾아왔는데요. 이번엔 강원 씨에게 찾아온 입질이군요.
저리 가잖아. 저리 가면 이렇게 가줘야지, 이렇게. 아니, 몸이 가는 게 아니고 팔이 이렇게. 자, 또 가. 그렇지. 바짝. 그렇지. 내 앞으로. 원래 이렇게 줄 잡으면 안 돼요. 손 다쳐요. 낚싯대 내리시고, 내리세요.
드디어 잡았습니다.
기다리면 입질하죠.
예. 저번 주에 입질을 못했는데 오늘은 잡았어요.
오, 두 번째 향어입니다.
입이 크다.
<laughs> 와, 진짜 입이 크다.
반가워. 그니까.
이거 봐, 이만하고
잘 왔어.
이제 자기 차례입니다.
네.
맞아, 언니 이렇게 이렇게 가나 봐.
이렇게입니다.
자.
허니의 첫 번째 향어.
네.
내 첫 번째 향어. 안녕. 예. 얘도 놔줘요?
예, 다 놔줄 거예요.
안녕. 이따 또 친구 데려와. 안녕.
강한 바람은 그녀들을 계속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젠 추위까지 느껴지는 순간인데요. 어쩔 수 없이 조금의 휴식을 가져보기로 합니다. 휴식을 취하는 동안에도 다른 포인트에선 꾸준히 녀석들은 낚이고 있었는데요. 특히나 이곳 포인트의 조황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보시죠.
보여주세요. 물고기.
보고 싶었어요? 네.
네.
그럼 우와.
우와.
어이, 자, 얼마 잡았는가?
엄청 많이 잡으셨다.
얼마 볼래요? 우와, 아이고, 나 못 들어. 어떻게 할까?
우와. 몇 마리예요?
들지 못한데.
와.
대박.
예. 그럼 내가 못 들어도 어떡해요? 그러면.
와.
아이.
우와.
자, 이제 됐어요? 이마 잡았어.
우와. 오, 오늘은 정말
우리가 잡아야 될 게 다 여기 있네.
진짜.
전번에는 한 마리도 못 낚았는데 이번에는 이래 낚다 보니까 좀 이마리 낚았어요.
네. 네.
아, 오늘 그러면 언제쯤 집에 귀가하시려고요?
우리가
<laughs> 아직 만족 못 하신 거예요?
아, 아니에요. 그런 거 없고 지금 가도 되는데 우리 같이 온 친구들이
네. 네.
네.
아,
이제 한 6시쯤에 갈 거예요. 그때 같이 가서 가려고요.
아하.
이거 가져가실 건가요?
아.
우리는 다 가질 거예요.
오.
오.
가져오세요.
그 친구들 농계수를 주려고요.
아.
어디 뭐 저 혼자 먹고 이런 것도 안 되고. 너무 무거워.
오, 오.
우와.
어떻게 저렇게 많이 낚으시지? 그러니까 우리가 놓친 입질이 너무 많은 거야.
그러니까.
그냥 언니 그거 다
<laughs>
맞아.
잡았어도 한 10마리는
맞아, 맞아.
저 정도는 됐을 것 같아.
잡았어.
와.
우리 이제 놓치지 말고 잡아보자.
한 곳에만 집중된 입질은 아니었습니다. 다른 곳의 조황도 엄청나다고 하는데요. 정오를 기준으로 각 포인트의 조황을 체크해 보았습니다. 대부분의 포인트에서 10수 이상의 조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2차전을 준비해보는 꾼들인데요. 바람을 조금은 피하고자 포인트를 이동해서 진행해보기로 합니다.
움직이는 것 같아.
해봐, 해봐, 해봐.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어떡해.
잡았다, 잡았다.
위로 맞춰서 올랐어.
오! 맞아.
아, 어디가 완전 위로 솟아.
어.
유튜브
아니, 이거를 이걸
제가 입질해서 제가 제 손으로 잡았습니다. 오. 안녕, 안녕. 오! 잘가. 안녕.
오후에도 오전과 마찬가지로 활발한 활성도인데요. 드디어 지수 씨에게도 첫 입질이 찾아왔습니다.
네. 오, 2회 만에 낚은 붕어입니다. 와, 드디어 낚시의 손맛을 느꼈는데요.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는 않았고요. 작아서 그런지 향어는 또 손맛이 어떨지 너무 궁금한데요. 이 기세를 타고 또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다양한 어종이 낚이고 있는 그녀들의 오후 낚시입니다.
고기도 낚아봤잖아요.
네.
기분이 어때요?
그 손맛이 진짜 딱 그 잡아 당기는 그 느낌이 좋아서 뭔가 잡으면 잡을수록 더 잡고 싶은 느낌?
고기를 낚으면 빳빳해지던데 몸이.
네. <laughs> 그거는 제 의지와 상관없.
<laughs> 힘이 들어가서 부드럽게 제압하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유일하게 붕어를 낚은 우리 <laughs>
<laughs> 그저 웃지요. <laughs>
아니 붕어도 괜찮았잖아요.
네, 정말 저도 그 저항감을 처음 느껴봤는데 너무 기분 좋은 저항감이었어요.
일단 작은 붕어로 뭐 걔도 거의 한 28, 30 이 정도 되겠던데 그걸로 이제 땡기는 맛을 느껴봤으니까 큰 거 낚으면 이제 조금 더 도움이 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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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어 이제 낚을 수 있도록.
향어. <laughs> 오늘 야간 근무 하십니다.
<laughs> 향어. 네. <laughs> 마음의 준비하고 있을게요.
<laughs> 김지혜님,
<laughs>
네?
입질은 가장 많이 받고 가장 어복이 많으신 김지혜님,
맞아요. 제가 어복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왜 수도 없는 입질 속에 한 마리밖에 못 낚으세요?
찌를 잘 못 보는 것 같아요, 저 또한.
찌를요?
네. 이게 입질인지.
아니 옆에서 소리도 질러주는데 반말은 못하겠고.
제 능력 부족입니다.
<laughs>
<laughs>
낚시하면서 지금 제일 어려운 건 뭐 같으세요?
저도 이제 찌 보고 이게 예신인지 입질인지 구분하기가 조금 헷갈리더라고요.
예.
언제 이렇게 딱.
원래 헷갈려야 맞는 거예요. 뭐 다 알면 고수가 돼버리잖아요.
아, 그런가요? 그쵸. 그래서 지금도 계속 찌를 보고 있는데, 네, 지금 조금 감을 잡은 것 같아요. 예신과 입질의 차이를.
어느 정도 물속 상황에 적응해가는 꾼들인데요. 그에 맞춰 입질도 꾸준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와!
바짝, 바짝 앞으로 가고
우와, 이걸 어떻게 딱 아시지?
왼발 왼발 바꾸고.
완전 신기하다.
채, 채, 채! 바짝 세워, 바짝! 그렇지. 낚싯대 내리면 안 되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너부터. 야, 너부터. 다 놓고, 입을, 낚싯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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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싯대.
네, 향어가 몇 살까지 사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정도 크기와 무게라면 청소년기쯤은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크죠? <laughs>
얘도 청소년기인가요?
얘기는 한 초등학생 들어간 것 같습니다.
초등학생 정도.
<laughs>
네, 여기는 초등학생이라고 합니다.
네, 얘는 한 중고등학생 정도? <laughs> 너무 기뻐요.
와, 저도 너무 좋습니다.
<laughs> 이게 바로 손맛이죠. <laughs>
안녕.
안녕.
잘자.
그렇지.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저쪽으로 틀어야지. 몸이 틀지 말고. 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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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이. 이렇게. 그렇지. 그 다음에 똑바로, 똑바로. 쭉. 그렇지. 이건 혼자 해결해야 돼. 팔을 들어야지, 이제 쭉. 됐어요. 잉어 잡았습니다. <laughs>
잉어가 나오니까 어우! 한 마리만 더 잡아라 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잡았습니다. 향어보다는 작지만 그래도 아까 낚싯대를 쓰는데 힘이 너무 좋아서 <laughs> 깜짝 놀랐어요.
녀석들 손맛에 시간 가는 줄도 몰랐습니다. 어느덧 늦은 오후로 향하고 있었는데요. 해가 저물기 전 한 마리만 더 노려보기로 합니다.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낚싯대를 끌고 가는 녀석인데요. 빠르게 입질을 포착 후 챔질로 이어나가는 지수씨입니다.
오, 잡았다. 와, 이거 첫 번째 잡은 향어만큼이나 큰 것 같은데요.
와, 엄청 크다.
<laughs> 와, 얘도 낚아 올리는데 힘 좀 썼습니다. <laughs> 무게가 좀 되는 것 같아요.
잘했어. 근데 얘는 좀 되게 쫀득.
오늘 마지막 한 마리 이 향어로 장식하겠습니다.
예!
<laughs>
잘가. 마지막.
안녕.
안녕. 바이바이. 안녕.
안녕.